거기 앉아서 뭐해? 기저귀 갈 건데. 기저귀 갈자. 응? 기저귀 빵빵한 거 봐. 빨리 저거 뒤에 저거 기저귀 들고 와, 유리야. 응? 빨리 기저귀 들고 와봐. 너만 오는 거야? 기저귀 갈아줄까요? 빵빵한 거 봐, 이거 빵빵한 거 봐.
네. 네.
좋아요, hi. 우리 지금 어디가? 키즈카페 가지?
어디가 아유?
너 거기 가봤어? 너 키즈카페 가봤어? 가본 적 없어?
없어요.
한 번도 없나?
어, 안 데리고 간
헐. 가면은 좋아윤 세상이겠네.
좋아요 세상이요.
왠지 잘 어울릴 듯. 유리야, 엄마 한번 봐줘봐.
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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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구리 살 보세요. 김도율 씨.
공주님이네. 유리야, 떡빵 줄게. 아윤이가 떡 뺏어 먹었어. 약탈자 조아윤. 내 거 그만 뺏어 먹으라고.
이게 머리가 커야 딱 고정이 되는데 얘가 머리가 작아서
응, 그런 거 같다. 으차. 으차, 언니야, 아윤이도 이거 태워봐.
아윤이 이런 거 싫어하더라.
아, 싫어한다고? 음, 그럼 앉혀 남았나 봐. 예.
아까 저기서 코끼리랑 말 탔는데 싫어하더라.
음, 좋아하는데? 어, 어이구.
너무야.
손, 손 잡게 해줘야지.
아, 싫어.
무슨 표정이야? 아윤이가 방해했어. 아, 미안해. 네가 방해했대.
음, 자, 이제 재밌지?
자, 여기 잡고.
음. 으? 우는 건지 웃는 건지 모르.
<laughs> 표정이 미묘하네.
음, 아니, 투샷 좀 찍으려니까 참.
자,
둘이 흔들, 흔들.
절대 타지 않겠대.
약간. 연기, 연기 봐봐. 우와. 이? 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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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지. 끈지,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. 끈지, 끈지. 음. 우리 안 잘 거야? 자기 싫어?